우리 노동자들의 고충 상담 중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임금보다도 직장 내 성희롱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근로조건에 대한 상담은 큰 차이로 이 위였는데요. 물론 여성 노동자들의 상담 건수가 절대적으로 많지만 남성 노동자들의 상담 건수도 적지 않습니다. 네, 직장 내 성희롱은 크게 육체적 행위, 언어적 행위, 시각적 행위 이렇게 나뉘는데요. 아무래도 언어적 성희롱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말이 직장 내 성희롱에 해당되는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우선 네가 너무 예쁘다, 안고 자고 싶다. 어떠세요? 누가 봐도 성희롱이죠. 맞습니다. 요즘 많이 살쪘네. 그래서 시집 가겠니? 이건요. 이것도 성희롱입니다. 이제 여자로 보인다. 나랑 사귀자. 이건 어떠세요? 이것도 성희롱입니다. 그러면 술자리에서 무리하게 옆에 앉혀서 술을 따르도록 강요하는 건요? 이것도 성희롱입니다. 혹시 모르고 계셨다면 이제는 이런 말 모두 성희롱에 해당된다는 사실 꼭 명심하시고 성희롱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나는 칭찬으로 하신 말이라고 하더라도 외모와 관련된 발언은 모두 성희롱에 해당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하지 마세요.